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좀 이슈화가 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저 유학생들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원래 20시간이었는데 24시간으로 다시 9월부터 시간을 좀 늘려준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왜 문제냐면요. 팬데믹 이후에 20시간 유학생들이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아예 무제한을 만들었는데요. 그 무제한으로 만들었던 시간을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는 게 4월 30일입니다. 2024년. 근데요, 그거를 4시간을 더 늘려서 9월 달부터는 24시간을 늘려준다 그런데요. 근데 왜 그게 문제일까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시죠. 캐나다 정부는요, 팬데믹 기간 중에 노동력의 부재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학생들에게 노동할 수 있는 제한, 시간, 그렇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학업과 노동을 병행할 수 있는 시간을 20시간에서 무제한으로 바꿨어요. 파격적이죠. 근데 그땐 이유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팬데믹 기간에 캐나다 자체의 노동력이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 노동력을 충당하기 위해서 무제한으로 바꿨다가 그거를 했던 그 법안이 4월 30일로 끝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어요. 자, 마크 밀러라고 하는 이민국 장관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조금 늘려서 30시간으로 하면 어떨까? 뭐 아니면 다시 20시간으로 돌려놓겠다. 근데 이제 정부의 이유는 이거였어요. 20시간으로 4시간을 더 늘려주는 이유는 유학생들이 유학을 온 이유는 학업을 하기 위해서인데 굳이 일을 하면서 하는 것은 본 목적에 안 맞는다는 거죠. 이해가 가고 납득이 되고 말이 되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시간을 4월 30일 날 이제 20시간으로 다시 그게 끝났으니까요. 그 법안이 줄이면서 올해 9월이죠. 이제 새로 시작하는 9월부터는 24시간을 늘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생각에는 좋은 거 아니에요? 20시간에서 24시간 늘어나는지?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현상만 보지 마시고 왜 캐나다 정부가 유학생들의 노동시간을 줄이고 무제한에서 24시간으로 줄이고, 그죠? 20시간을 줄였다 24시간을 줄이고, 또 지금 유학생들의 어떤 비자를 또 줄이죠. 제가 만들었던 에피소드 중에. 그리고 최근에 이슈화가 된 게 또 있어요. 바로 양도소득세를 높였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현상들을 보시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과연 왜 갑자기 같은 비슷한 시기에 이런 제도적 변화들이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이제 정체적인 그 경제 선상을 보니까 이 정책들하고 되게 맞물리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요 웹사이트 한번 보시면 제가 띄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CTV 뉴스에 났던 건데요.
2023년도에 자영업자들의 그러니까 bankruptcy라고 하죠. 그러니까 파산 신청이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캐나다에서 36년 만에. 그래서 41.1, 41.4%죠. 그죠? 2022년도에 비해서 2023년도에 41.1%가 더 늘었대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늘고 있는 추세랍니다. 무엇을 뜻할까요? 캐나다에 있는 서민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자, 그거와 맞물려서 되게 재미있는 수치가 있어요. 이건 TD뱅크에서 얼마 전에 발표를 한 건데요. 지금 unemployment rate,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러니까 잡을 못 잡으시는 그 분들의 어떤 숫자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일하시고 있는 분들도 일할 수 있는 시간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유학생들의 일하는 시간을 줄이는 거는 내수에도 labor market이, 한마디로 고용시장이 굉장히 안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캐나다 현지에서도 고용시장이 안 좋은데 싸게 일할 수 있는 유학생들에게 일할 시간을 무제한으로 열어주게 되면 현재 있는 Canadian들이나 이민자들이 더 힘들겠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영업자들은 파산 신청 중이고요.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그러면 가장 많은 사람들을 hire하고 있는 중간 단위의 자영업자가 없어지면서 잡도 줄어들고 있고요. 일자리를 찾고 있는 사람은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학생들에게 굳이 제도적으로 무제한으로 일을 시키면서까지 저희 내수에 있는 고용시장을 그렇게 악화시킬 필요는 없기 때문에 보호하겠다는 게 한 가지 지금 이렇게 제도적으로 보시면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걸 고민해 보시고, 또 하나 되게 재밌는 게 뭐였냐면, 자, 정부에서요, 양도소득세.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개인들은 아니고요. 개인들도 마찬가지죠. 개인들이나 아니면 큰 회사들, 신탁이라든지 이런 데서 양도소득세를 기존에 50%를 차지하고 있던 양도소득세를 67%로 늘린다는 그 제도를 발표를 했어요. 시행일이 언제예요? 올 6월 말부터입니다. 6월 25일부터요. 자, 이게 무엇을 뜻할까요? 그러면 정부가, 그죠? 양도소득세. 그래서 솔직히 양도소득세를 많이 내시는 분들은 좀 자산이 높으신 분들이잖아요. 왜요? 부동산을 팔거나 주식을 처분할 때 양도소득세가 발생을 합니다. 거기서 원래 50%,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1,000만 원을 벌었으면 500만 원에 대해서 제가 그러니까 세금을 냈는데 지금은 500만 원이 아닌 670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내게 하겠다는 거예요. 정부도 돈이 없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예요. 여러분들 잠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주위에 나 경기가 너무 좋아. 요즘 한인 경제들이 살아나고 있어. 아니면 경기가 좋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서민 경제는요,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최근에 딜로잇이라고 하는 저기 되게 좀 저명한 큰 그 국제적인 기업에서 이제 컨설팅 하는 그 딜로잇이라는 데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뭐라 그랬냐면 heading이 그랬어요. Canada looks set to dodge a recession. 그것은 무슨 얘기냐면 캐나다는 경기 침체를 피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되게 고무적이잖아요. 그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그거를 실제적으로 리포트를 보시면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물가 상승률은 계속 잡히지 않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자영업들의 파산은 올라가고 있고요. 거기다가 interest rate도 내려오지 않고 있어요. 이 삼박자가 맞으니까 경기 침체를 피한 것 같긴 하지만 둔화는 확실히 있고요. 거기다가 아직도 완벽하게 위험 요소가 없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사회적인 현상이잖아요. 그죠? 유학생들이 실제로 일할 수 있는 시간이 20시간에서 24시간으로 9월 달에 늘어나는 것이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 근데 그게 한 가지 그 현상만이 아니라 그것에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전체적인 경기 둔화, 경기 침체를 의미한다는 거 여러분 한번 말씀을 나눠봤고요. 자, 다음에도 또 이런 비슷한 토픽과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냥 현상만 보는 게 아니라 이게 내포하고 있는 의미가 진짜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걸 갖고 한번 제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코멘트에 궁금하신 거나 이건 왜 그렇죠? 라고 이런 거를 한번 얘기해 보주시면 제가 그걸 좀 리서치하고 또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가 나눌 수 있는 정보나 어떤 그런 조사가 있으면 나눠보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제가 고민하고 있는 건 뭐냐면 캐나다는 산유국인데 왜 기름값이 이렇게 비싸지라는 게 저한테는 요즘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번 제가 리서치해서 다음 에피소드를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